해야 돼.
길게. 길게 길게 태희야 벌려 벌려.
오 내려와 빨리 들어 선님 선님.
반대.
반대 준비 미정 반대 준비 이거 준비 미정.
가! 가.
오케이.
나이스.
1대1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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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대1.
언니 너! 야 들어가줘!
한 번 한 번 한 번.
때려! 아. 왜, 왜 아, 같이 안 갔어?
상위 골대로.
다음에 5분 남았어요.
테이.
됐다 이거 들어.
아!
나갔다 나갔다.
테이가 해 테이가 테이가 테이가.
올라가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끝까지.
노였어 노였어 노였어.
바로 바로.
줘야 돼 붙여야 돼. 우리 거야 우리 거야 오케이.
대호 화이팅! 집중하자.
리턴.
아.
아. 와야 돼 와야 돼 와야 돼.
이거 들어와야 된다니까. 설림 설. 아니 잡아도 돼 잡아도 돼 잡아도 돼.
코너 오케이 코너.
아.
보자 보자 보자.
못 내려와.
이슬.
이슬 빨리 와요.
저요?
빨리.
자신 있게 하세요.
어 조심해. 이슬아 요거 보고 가.
에 안 와.
아니야 와야 돼 와야 돼 와야 돼 와야 돼 와야 돼 와야 돼.
에이.
오케이.
나가야 돼 나가야 돼. 오케이. 발로 발로 발로.
발로 발로 발로.
발로!
오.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미치겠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거 안 돼 이거. 열명 오른쪽.
안 된대. 너무 더워.
한 5분 남은 것 같아, 언니. 어, 어, 어. 형이, 아. 아, 씨.
아, 1대1 제발.
안 돼.
아, 꼴딱 꼴딱.
한 번에 한 번에 한 번에 한 번에.
됐다.
오케이!
됐다.
형이다!
테이고 테이고.
돌아서. 아, 주면 안 돼요. 접어. 그렇지.
연결 줘야 돼 줘야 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됐다. 앞으로 앞으로.
그냥 전원 공, 공격이에요. 우리 테이만 밑에 나- 내려놓고.
미치겠다.
미정, 미정, 빨리 빨리. 테이 혼자 가운데, 혼자 가운데, 혼자 가운데.
가운데 봐요, 테이가, 테이가 가운데. 뒤에 봐야 돼, 뒤에 봐야 돼.
여명, 여명 혼자 가운데 테이 공격.
현대.
아.
돌파, 돌파. 돌파해, 돌파해요. 그냥 앞으로 가요.
그리고
가요, 괜찮아.
오케이.
나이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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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빨리, 시간 빨리 해야 돼, 빨리 해야 돼.
여명 혼자 혼자 공격, 세 명 공격, 세 명.
이슬 붙여야 돼요.
내려오지 말고 공격.
아씨.
열받아 진짜.
뭐야, 완전 밀었어.
형님 들어가야 돼요, 들어가야 돼요. 시간 없어.
선님 때리고 들어가, 이슬 들어가요, 이슬 들어가. 선님 때려, 선님 빨리 때려.
어! 아!
예, 세 명 공격. 이슬, 예, 저기 테이 위에서 테이. 선님,
나이스.
오케이, 어! 어.
No touch. 비너스 거. 비너스 하세요. 하세요, 얼른. 하나.
선님 길게. 테이 올라가, 테이 올라가, 테이 올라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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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테이 올라가.
빨리 던져, 빨리 던져, 던져. 붙여, 붙여서.
바짝 해야 돼, 바짝 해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같이 붙어요, 같이 가야 돼, 같이.
붙어! 가야 돼, 그냥 가야 돼.
아.
하세요. 하나.
들어가! 하나. 오케이. 저 미치겠다. 한 골만 제발 넣어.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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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이슬 가! 이슬 가! 이슬 가!
아 코너.
아니, 왜 이렇게.
저 심판이 가까이서 보잖아요.
저렇게 뛰면서 옆에서 밀어도
짜증나. 오케이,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다 들어가, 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왜, 왜?